우리 함께 할 말씀은 이사야 53장 10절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10절부터 12절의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못을 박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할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고난주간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성금요일이죠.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왜 기념하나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죄인된 인간의 그 죄를 완전히 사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여는 그 완전한 구원을 그리스도께서 이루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의 내용을 보면요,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사라고 했죠. 이 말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과 죽음이요 여호와의 계획임을 알게 하시죠. 여호와께서 계획하시고 그 명령을 그리스도께서 다 순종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렸다고 했죠. 속건 제물이라는 이 의미에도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5, 6절에 보면은 속죄 제물로 언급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물됨을 이사야는 두 가지 종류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5절로 6절에 언급했던 속죄제는요, 속죄의 성격이 강하죠. 바로 용서를 의미합니다.
그럼 속건제는 뭡니까? 속죄보다는 배상의 성격이 강하다는 거죠. 즉 배상으로 인한 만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이 속죄제로 우리의 죄를 씻음으로 용서하시고요. 속건제로 죄에 대한 배상에 대한 하나님의 만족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그리고 우리의 죄에 대한 배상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만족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제물로서의 죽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가 씨를 보게 되며, 바로 씨는 후손을 말하죠. 영적인 후손들, 곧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날은 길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후에요. 그로 인해서 영생에 들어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시도다. 하나님의 뜻이죠. 그냥 뜻이 아니라 기뻐하시는 그 뜻을 성취하신 줄 믿습니다. 누가요? 그의 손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 권능으로 완전한 구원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의 내용을 보면은요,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육체뿐 아니라 영혼까지 다 드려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죄악을 친히 담당하셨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여호와께서는, 그 하나님께서는 만족하게 여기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 정복과 그 그리스도의 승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존귀한 자와 함께 못을 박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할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것은요, 이 세상 정복자들이요, 이제 전쟁에서 이기면은 그 탈취한 것들을 나누잖아요. 그것을 의미하죠. 바로 그리스도의 완전한 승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느니라. 그 영혼을 버려서 죽음에 이르렀다고 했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요. 그러면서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가 없으신데요. 바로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죄인과 같이 범죄자와 같이 헤아림을 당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거기서 끝납니까? 아니요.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우리가 그 장면을 봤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신을 향해 욕을 하고 고난을 주는 그 군병들을 향해서요. 그들을 저주했습니까? 아니요. 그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들의 죄를 아버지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근데요, 그 용서를 비는 그 기도가요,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완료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진행 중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용서하시고 그리고 그 모든 죄를 배상하신 것이죠. 하나님 앞에요. 그리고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그 죄의 유혹에 날마다 흔들리는 우리 연약한 주의 백성들을 위해 지금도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아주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그 부활이, 그 십자가의 구원이 완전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죄를 사하시어 우리를 의롭다함을 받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기대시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사해 주신 참 그 어린 양의 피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오늘도 나아가신 것이죠. 오늘 철야기도회 성금요 예배를 통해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예배자로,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무엇을 의미하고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묵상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깊이 묵상하며 더욱더 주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